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왕 대표입니다. 자, 오늘 종목 우리기술투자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 우리기술투자, 지금 이 비트코인과 관련된 종목으로서 지금 연일 주가가 엄청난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오늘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보시면은, 자, 지금 저가가 마이너스 20%대까지도 내려왔었습니다. 자, 시가가 플러스 3% 9,800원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7,600원 마이너스 20%대까지 주가가 하락이 나왔었어요. 그리고 난 뒤에 약간 좀 이제 밑꼬리를 달면서 위에 올라왔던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자, 8,600원에 장을 마감을 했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우리기술투자가 이렇게 주가가 많이 하락한 이유는 바로 이 두나무죠. 두나무에 대한 지분 매각. 자, 요 매각설 때문에 주가가 엄청나게 하락세가 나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 두나무 지분과 관련돼서 우리기술투자가 지금 현재, 아니 비트코인이 이렇게 잘 올라가고 지금 암호화폐들이 연일 상승을 나오고 있는데 굳이 지금 팔 이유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분명히 이 내용은 지금 세력들이 찌라시들이 일부러 악재성 보도자료를 추측으로 내놓았을 것이다 라는 내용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셔라. 이미 보유하신 분들, 그죠? 그 다음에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께 제가 오히려 요 21선과 61선이 교차하는 요 8,000원 선, 8,000원 선만 안 무너지고 다시 올라오면은 무조건 뭐해라? 매수해라 라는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자, 지금 가격대가 여러분들, 자, 보시면 이게 지금 21선과 61선 교체하는 시기예요, 현재. 그리고 비트코인이 사상 지금 2만 달러를 돌파하는 그런 부분까지 지금 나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거는 무조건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우리기술투자 쪽에 계속 전화를 하고 지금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 우리기술투자 어떻게 된다? 더 반등할 수밖에 없다. 자, 지금 비트코인과 관련된 종목이 하나투자증권이에요. 하나투자증권은 금일장에 15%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거 더 갑니다. 이번에 올라갈 때는 여기 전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기술투자가 주가가 오늘 빠졌어요. 오히려. 그러면은 빠진 만큼 오히려 여기서는 이렇게 오늘 상승이 이렇게 나왔었어야 돼요. 근데 빠졌단 말이죠. 그러면은 여선을 돌파를 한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차트를 조금만 넓게 보시면은 우리기술투자로 이번에 초대박 이슈. 자, 여기가 두 번째 전고점 나왔고요. 이번에 올라갈 때는 세 번째 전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상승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서 무조건 매매 전략을 잘 짜야 돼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과연 이 고점에서는 세력들이 전부 다 매도하고 떠날 것인지, 아니면은 개인들의 매도 물량을 다 받아내고, 자, 한 번, 두 번, 이제 세 번째죠. 세 번째에서 더 치고 올릴 건지, 자, 이게 결정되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란 이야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매수가와 매도가 전략, 그리고 굉장히 우리기술투자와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두나무와 관련된 내용이 또 하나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정보들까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우리기술투자를 보유하신 분들, 그 다음에 신규로 진입해서 수익 한번 보실 분들은 여러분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드릴 건데 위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010-2823-8849입니다. 여기 전화번호로 우리라고 딱 두 글자만 작성을 해서 자, 문자 신청을 해주시면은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 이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요거 실시간으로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자, 우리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이 정보 호재들이 남아있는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께 요 8,000원 선 말씀을 드리면서 8,000원 선 돌파하면 무조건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아직까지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8,600원이에요. 이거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앞으로 이 비트코인과 관련된 것들이 트럼프와 엄청난 이슈들, 그 다음에 뭐 지금 미국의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이슈들도 연일 나오고 있고, 우리나라 시장이 굉장히 주식시장이 안 좋은 만큼 비트코인들이 더 많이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번에 여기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이슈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차트를 조금 더 넓게 이렇게 펼쳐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현재 얼마입니까? 8,000원대죠. 8,000원대면 여기에요. 항상 이 주가가 이 12,000원 선, 12,000원 선을 맞고 항상 내려왔습니다. 그쵸? 자, 여기도 그렇고. 자, 총 4번 있었고요. 자, 이번에 올라갈 때는 이슈가 다르다는 이야기예요. 트럼프가 당선되기 전입니다, 이게. 그죠? 자, 이때부터 비트코인과 관련된 이슈가 트럼프가 이 공약이에요, 공약. 비트코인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공약을 냈어요. 비트코인 무조건 더 올리겠다. 요거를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번에 1월 달에 취임을 하잖아요. 그죠? 1월 달에 취임을 합니다. 취임되기 전부터 미리 움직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거래량이 아직 안 나왔어요, 여러분들. 이만큼은 나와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거래량이 급등이 이제 터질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지금 이 비트코인이 사상 10만 달러, 아까 제가 잘못 얘기했는데 10만 달러를 돌파를 했습니다. 10만 달러 돌파를 하면서 지금 엄청난 이슈를 지금 갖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이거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내용 말고도 지금 우리기술투자와 관련돼서 제가 뭐 전화도 했지만 전화한 사실로는 절대 이 두나무와 관련된 매각설 사실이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직접 들었고, 자, 그 다음에 요 홈페이지 공지사항 나왔습니다. 주주들께 드리는 글. 자, 지금 이 우리기술투자가 두나무 지분과 관련된 매각 추진과 관련해서는 자, 진행사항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매각에 대해서 구체적인 진행사항이 없다. 단 여러분들 주의해야 될 거는 이번에 이런 내용들 나오면서 다시 주가 올라갈 거예요. 올라갈 건데, 자, 이게 나중에 변경이 될 수도 있어요. 그죠? 구체적인 진행사항이 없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내용은 조금 갖고 있다. 이거는 의심해 볼 여지는 있다라고 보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 만약에 나온다. 그럼 주가 또 엄청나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죠? 지금은 이제 올라갈 겁니다. 올라갈 건데 우리 여러분들 이런 내용들을 지체 없이 실시간으로 알아야 우리가 미리 매도를 하고 떨어지기 전에 여기 위에서 매도를 할 거 아니에요. 다 떨어지고 여기서 매도하면 뭐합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과 요 텔레그램 방인데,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매수가와 매도가 요거 매매 전략 함께 알려드리겠고요. 자, 요 두나무와 관련된 그리고 우리기술투자 관련된 핵심 리포트, 앞으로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세력들이 지금 매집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까지 정리해서 제가 리포트로 만들어놨습니다. 무조건 꼭 보시고요. 여기 제 전화번호 010-2823-8849로 우리라고만 딱 작성해서 보내주시고 우리 여러분들이 앞으로 수익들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기회 꼭 잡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뜨고 있는 정치 테마 세력주 굉장히 급등하죠. 그런 종목들 여러분들께 무료로 한 종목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 방과 문자로도 함께 보내드릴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매일 이렇게 종목들과 이슈들, 자, 이런 부분들을 항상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무료 추천 종목까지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위에 제 전화번호 010-2823-8849로 우리라고 딱 두 글자 작성해서 앞으로 우리 여러분들 자, 수익들 많이 나시고 전부 다 부자 될 수 있는 그런 기회 절대 놓치지 말길 꼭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목표는 딱 하나예요. 우리 여러분들, 자, 우리 구독자분들 계좌 딱 10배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요거 만들어줄 수 있도록 우리 여러분들 많이들 도와주시고요. 여러분들이 도와주는 거는 구독과 좋아요 요거 많이 눌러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저와 함께 계좌 불려나가실 분들 많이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 이렇게 우리라고 꼭 문자 신청하셔가지고 앞으로 수익들 많이 날 수 있는 기회 꼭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시초가에 매수하면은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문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참여해 계시고 계신데, 제가 8시 30분 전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여러분들 1분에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셨던 분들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 10%입니다. 자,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 매매 하실 분들 제가 시초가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자, 다른 종목 하나 또 볼까요? 지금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셨으면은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최소 하루에 10%씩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해서 목표 수익률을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이 딱 잡으시고요. 이러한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위에 보이시면 여러분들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죠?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 전화번호로 참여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자, 이러한 종목처럼 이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주가 급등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 종목뿐만 아닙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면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엄청난 급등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급등 나와서 그 위에서 계속 횡보를 했죠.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분석한 후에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저냥 이런 종목들 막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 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 전에, 왜냐하면 장이 9시에 시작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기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하세요. 중장기 종목 하실 분들은 요 단타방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하루에 10% 정도 수익을 딱 보실 분들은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 보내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만 좋아하실 분들 지금 참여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 우리 여러분들이 참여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셔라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최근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면서 이렇게 추천 종목들을 굉장히 많이 드렸는데, 자, 최근에 이 수익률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너무 기쁘고 우리 구독자분들도 수익이 계좌에 많이 안겨드려서 우리 여러분들 너무 기뻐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 비보존 제약 우리 여러분들께 4,000원에 매수가 보내드린 이후에 수익률이 자, 무려 95%가 났습니다. 자, 지금 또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이번에 올라갈 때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100% 가까이 이렇게 수익률을 달성을 진행을 했고요. 자, 또 다른 종목은 바로 신성델타테크라는 종목인데요. 최근에 이 5만원 선에 굉장히 중요한 이 저항선과 지지선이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자, 5만원에서 우리 매수가 추천드렸죠. 자, 그 뒤로 지금 거의 뭐 일주일 동안 연일 상승을 보여주면서 단기간에 40% 가까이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는 이런 종목들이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고요. 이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우리 여러분들께서 단기간 내에 굉장히 큰 수익을 봤던 종목입니다. 자, 9,000원대에 진입을 해서 여러분들 단기간에 지금 17,000원대까지 자, 90% 단 사흘 만에 이러한 수익을 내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 지금 현재 정말 나는 수익이 좀 필요하고 나는 돈을 좀 벌어야 된다 하시는 분들께 제가 다시 한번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 추천 종목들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번에 여러분들께 들어갈 종목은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최근에 이 거래량들이 굉장히 많이 터졌는데 바로 지금 현재 트럼프가 집권을 하면서 뜨고 있는 종목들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트럼프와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종목들이 연일 상승을 하고 있죠. 자, 그러한 종목들 가운데서 한 종목이고 지금 이제 세력들이 매집이 다 끝났고요. 자, 1차적인 상승 나왔다가 바닥권에서 횡보 진행한 이후에 주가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최소 200%에서 많게는 500%까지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매집을 굉장히 많이 한 이 세력 종목이고 이번에 우리 시청자분들께만 이 종목 보내드릴 겁니다. 자, 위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823-8849. 자, 여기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종목이라고 딱 두 글자 작성해서 자, 문자로 보내주시면은요, 여러분들께 이 히든 종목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할 겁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이 매수가와 매도가까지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당연히 이 종목명도 함께 보내드릴 거니까 절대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자, 종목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셔서 우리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힘든 장 속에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콕콕 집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고 주위에 계신 분들한테 수익들 많이 날 수 있는 기회 있으니까 같이 문자 종목이라고 보내주셔서 우리 모두 다 같이 수익 볼 수 있는 그 기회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로 위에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께 지금처럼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장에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리고자 제가 이 상승 종목 검색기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제가 세팅해 놓은 이런 조건식을 기초로 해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하루에 최소 10%에서 30%까지 수익 볼 수 있는 당일 수익 종목입니다. 바로 이러한 종목들을 찾아주는 이 검색 프로그램은 요 검색 버튼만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종목이 찾아지고요. 최근에 여러분들 바로 오늘 시장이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이렇게 자 30%에서 적게는 15%까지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자동으로 찾아주는 검색 프로그램이에요. 자, 이런 검색 프로그램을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지금 배포해드리고 있고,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2823-8849로 자, 문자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문자로 검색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상승 종목 찾는 검색 프로그램 이 세팅 값과 자, 사용 방법까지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우리나라에서 사용되는 모든 이 증권사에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문자로 검색이라고 위에 제 전화번호 자, 010-2823-8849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 검색기와 함께 사용 방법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검색기로 인해서 우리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보시기를 정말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우리 여러분들이 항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않고 항상 여러분들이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꼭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는 거니까 위에 전화번호로 자, 문자 검색이라고 보내주시고 수익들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장에서 단타로 우리 여러분들 수익 보실 분들도 계실 테고요. 그다음에 이 중장기 종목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와 중장기 종목으로 수익 한번 보실 분들 굉장히 요즘 변동성이 심해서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보조 지표 세팅 방법, 즉 핸드폰과 PC로 모두 다 설정이 가능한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보조지표 말고도 더 많은 보조지표를 제가 어떻게 설정을 해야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을 고를 수 있는지, 지금 현재가 고점인지 저점인지 알아낼 수 있는 이러한 내용까지 확인할 수 있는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나눠드릴 거고요. 자, 첫 번째 내용은 MACD 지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를 나타낸 겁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보시면은 매도 시기와 매수 시기가 정확히 차트 이 기준선을 돌파하고 떨어지는지 상승하는지 요거에 따라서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가 결정된다는 얘기입니다.
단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보조 지표 하나로 100%의 상승과 하락 시기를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약 80% 이상 이렇게 확률이 나오는데, 자, 이 나머지 20%의 리스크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 리스크를 보완해 주기 위해서 다른 지표, 여러 가지 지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다른 이번에 지표, stochastic 지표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지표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상승 시기와 하락 시기 그대로 내려가 보면 이 기준선을 돌파하는 순간, 자, 이게 상승 시기고요. 이때 매수를 해야 되겠죠. 반드시 어때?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때는 여러분들, 자, 이 시기 따라 올라가 보세요. 여기에요. 장대 음봉 나오는 시기, 요 빠지잖아요, 여러분들. 기준선 하향 돌파하죠. 이때는 어떻게 된다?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지표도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80% 정도 확률이 있지만 20% 정도의 리스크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리스크를 없애기 위해서는 다른 보조 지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굉장히 많이 세팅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윌리엄스 지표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중장기적인 성향이 좀 끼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미리 바닥에서 횡보할 때 미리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 기준선 돌파해서 위로 올라가고 있죠. 자, 이런 부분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미리 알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주가가 다시 또 바닥에 내려왔던 시기 이후에 상승하는 시기, 기준선 돌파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바닥에서 지금 이 기준선을 또 하향 돌파하는 이러한 시기 때는 반드시 매도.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우리 여러분들께 일일이 하나하나 다 정확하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envelope 중심선 같은 경우도 굉장히 유명하죠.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지표입니다. 자, 요거는 지표 세팅 값이 필요합니다. 요 선 하나하나 모두 다 이 세팅이 필요해요. 자, 어떤 세팅이 필요하느냐? 자, 지수에는 숫자가 들어갑니다. 기준 숫자가 들어가요. 이 숫자를 얼마로 설정해 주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숫자 세팅은 제가 우리 여러분께 이 자료로 꼼꼼하게 넣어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이 envelope 중심선을 이 기준으로 해서 상승 시기는 이 중심선을 돌파했을 때, 지금 계속 하락선에 있다가 이 기준선을 돌파했을 때 이때 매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준선, 이 저항선과 지지선을 지금 하락으로 떨어뜨릴 때 이때 어떻게 매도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자, 이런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차트에다 설정을 해놓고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는 게 승률, 즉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개인분들이라면 반드시 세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거를 제가 하나하나 다 정리를 해놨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보조 지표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일일이 정확히 나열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보조 지표 세팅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서 정말 쉽게 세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 지금 우리 개인분들께서 매매하시려면은 반드시 이 보조 지표를 제발 세팅하자. 요거 힘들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한두 시간 투자해서 여러분들 요런 걸 찾을 수 있다고. 수익 종목 찾는 방법 얼마나 중요합니까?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요거 찾는 방법 너무나 중요하죠. 그리고 단타로 수익 보실 분들도 반드시 보조지표 세팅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께 이런 보조지표 세팅 자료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는 얘기요. 자, 무료로 제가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 뭐 해주실 게 뭐가 있죠? 구독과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이 자료 받으실 분들은 어떻게 세팅해야 되는지 배우실 분들은 제가 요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내라? 자, 문자로 보조. 자, 문자로 보내는 거 여러분들 문자로 보조라고 꼭 문자 전송해서 제가 확인이 돼야 여러분들께 보내드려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고 계시지만 우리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모두 다 요거 보내드립니다. 자, 내가 여러분들 개인으로서 수익을 너무나 많이 보고 있다. 난 너무나 혼자 잘한다. 이런 분들은 물론 뭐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나는 최소한 수익을 많이 보고 싶다. 나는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하락하는 종목들 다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우리 개인분들이라면 꼭 신청하세요. 이거 돈 받고 보내드리는 것도 아니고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는 거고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셨죠? 자, 지금 바로 문자로 어떻게 보조라고 두 글자 딱 보내주시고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 수익들 대박 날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시기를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